이천이십삼 년 대림절 말씀 묵상, 위로의 주님을 기다립니다. 십이월 사일 로마서 육 장 사 절 말씀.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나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심과 같이 우리로 또한 새 생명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함이라. 아멘. 새 생명. 세계는 이상기후로 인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많은 양의 비로 큰 홍수가 나기도 하고 계속되는 가뭄으로 땅이 갈라지고 곡식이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삶의 터전을 잃은 사람이 황망한 가운데 낙심하여 삶을 포기하고 피해 복구조차 못하고 있다는 가슴 아픈 보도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미리 대비할 수 없는 자연재해야말로 무서운 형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보시기 좋았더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육 장 말씀에 땅 위의 사람들이 번성하기 시작할 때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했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한 것을 보시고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십니다. 그리고 악으로 가득한 땅을 홍수로 쓸어버리고자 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의로운 사람 노아와 그의 가족을 통해 홍수 이후의 세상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이 심판 중에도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노아를 통해 멸망 가운데 새 생명을 주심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죽음의 올무가 끊어졌고 올무에서 벗어난 새가 새 생명을 얻어 자유롭게 날듯이 우리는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죄의 종이 되어 멸망에 이르는 길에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구원의 공동체인 교회에서 베풀어지는 세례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합니다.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 같이 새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죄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있게 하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실 새 생명이 우리의 소망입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구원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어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우리 편에서 싸우시고 지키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의롭다 인정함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 새 생명으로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멘.